만약 우리 아이가 어떤 사건에 연루되어 경찰로부터 조사받으러 오라는 전화가 왔으면 첫 번째로는 우리 아이 신분이 참고인인지 피의자인지 피해자인지 먼저 확인을 하도록 합니다. 그 다음은 아이와 얘기합니다. 담담하게 얘기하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것을 아이에게 알려서 아이로부터 최대한 많은 정보를 얻어내려고 합니다. 그 다음 변호사를 검색해야 되겠죠. 인터넷을 서칭하면 수없이 많은 변호사들이 나옵니다. 로톡을 찾던 뭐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 이 변호사가 대한변협에 등록된 공인된 소년법 전문 변호사인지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여러분은 전화를 거시면 됩니다. 전화를 걸었을 때 전화를 받는 사람이 진짜 그 변호사가 맞는지, 그리고 여러분이 전화 통화 후에 대면 상담을 할 때도 그 변호사 상담을 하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. 자꾸 변호사가 바뀌고 실제로 소년법 전문이라는 걸 내세우긴 하지만 그 소년법 전문 변호사가 이 사건을 맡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. 그 다음 비용 관련 문제가 있습니다. 경찰에서 검찰, 검찰에서 법원으로 넘어갈 때 비용이 올라가지는 않는지, 접견 비용이 발생하지는 않는지, 별도의 성공보수가 있지는 않은지, 추가 잡비가 있지는 않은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.